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20장 1절부터 18절, 20장 전체 말씀인데요. 제가 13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0장 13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언노라. 아멘. 우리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죠. 3살 버릇 80까지 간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오늘 본문에서 이름이 바뀐 것으로 봐선 99세인 아브라함이 예전 버릇대로 또 아내 사라를 사촌 누이이자 같이 생활하는 동거녀라고 말합니다. 이런 행동은 앞서 이집트에 있을 때도 했던 잘못입니다. 그때도 사라가 고생을 했고 그런 상황 가운데 또 오늘 이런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12절을 보면 분명히 아브라함은 겁을 먹고 나름 조심한다고 하는 행동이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도 조금 문제 있는 발언인데 벌써 두 번째. 그러면 우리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는 무언가 이런 짤이 나올 것 같은 행동을 지금 아브라함이 하고 있다는 것, 두 번씩이나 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이것이 결국 아들 이삭마저 비슷하게 행동하게 만드는 사건이 됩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고생한 아내와 상대 왕들이 피해자가 되고 말았죠. 솔직히 하나님께 직접 약속받은 게 몇 번이고 몇 번이나 만난지 모를 그 아브라함이 나름 하는 변명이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없어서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한 듯한 발언을 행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아비멜렉은 오히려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서워서 아브라함에게 자기가 가진 많은 재물을 전달합니다. 피해 보상이라는 명목으로 말이죠. 교통사고의 뒷목을 딱 잡고 누구야? 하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조용히 또 와서 그 상황에서 막 챙길 건 챙기고 조용히 사라져버린 것처럼 본문은 나옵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면 결국 이 모든 해결 뒤에는 하나님이 놀랍게 행하신 간섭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하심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한 오해, 이렇게 말 안 듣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서서히 변화시켜 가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 차이는 10살, 그리고 아브라함은 99세에 이름이 바뀌고 100세의 아들 이삭이 태어납니다. 그럼 지금 아비멜렉과의 사건이 일어난 시기는 이름은 바뀌었고 이삭은 태어나기 전이니까 아브라함은 99세, 사라는 89세의 임산부일 겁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89세의 임산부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아름다우면 당대 그랄 지역의 왕인 아비멜렉이 그것을 보고 반하여 첩으로 데려왔다라고 2절에서 말하고 있죠. 사실 지난 이집트에서도 사라가 사래의 당시에 최소 아브라함은 75세의 고향에서 나왔으니까 사래의 나이도 65세 이상입니다. 그런데 65세의 사래를 보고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데려가 버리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작품이 되면 나이, 상황, 환경을 초월하는 놀라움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사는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걸작품이 아니라 세상의 잣대로 나의 뜻을 세워서 판단하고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세상의 기준에 부합하려고 연봉을 올리며 업무를 진행하며 여러 방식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면서 행하는 삶을 살아내고 있죠. 이는 결국 우리의 삶을 습관화, 규격화, 예측 가능한 사람들의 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측 가능해진 규격화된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당연해. 그럴 수 있어. 이건 넌 잘못이 아니야. 오늘 나의 삶의 판단과 나의 걸음들을 다시금 돌아본다면 사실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타협이자 도피는 아닙니까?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오해이자 망언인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했던 이런 타협처럼 오늘 우리도 타협하고 있지는 않나요? 코로나였기 때문에 내가 지금은 지난주에 새벽기도 며칠 나오셨습니까? 이런 핑계와 타협이 결국 하나님께 나아감조차 핑계와 타협으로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랄로 도피하였다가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오늘 20장 본문처럼 오늘 우리도 세상이라는 환경 중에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것을 기억하며 나의 발걸음을 돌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